맞다, 다음 편.
5.
<clears throat> 주사위 재밌다, 그래도. 됐어, 우리 없음. 됐어, 우리 없음. 으이구.
7. 시 정보.
이렇게 나오니까 좀 이상해.
7.
블루팀 도시 천국이다.
3.
일단 트리플로 높은 숫자로 벗어나야 되는데. 트리플 너만 믿는다.
16.
야! 바꿨어! 아지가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9.
이걸 통행으로 오라. 24억이다.
보유도시 강화.
제가 걸렸으면 돈을 많이 뺏었을 수 있었는데 타이페이라고 무시하나.
6.
타이페이라고 무시하다가 너희들 큰 코 다칠 텐데.
5.
아이고, 또 고난로드로 갔어.
고난로
어이구. 근데 솔직히 불쌍하긴 하다.
5. 싱글. 양지 정보.
솔직히 불쌍해 보여. 너무 너무 불쌍해 보여.
통행료. 3.
진짜 불쌍해.
배팅 4배.
거짓말 아님 진짜 불쌍해.
어서 따라와.
내가 거짓말이면 와, 빨간 땅은 진짜 걸리면 안 되는 땅이다.
2. 더블.
2억 2억. 야, 나 한 번씩은 걸려도 된다. 나 지금 3억이 있어서.
3.
안 돼. 아, 안 돼!
어디 한번 대박을 노려보세요.
틀리면 대박! 같이! 아, 안 돼!
안타깝네요.
와, 대박담.
9.
아니, 저게 뭐야.
보유도시 강화.
나 거의 파산 직전. 나랑 쟤 파산 직전이야.
10.
나한테 돈 좀 줘. 지금 나한테 돈을 좀 주게나.
다음에 선택하세요.
아, 157원 나왔어.
6. 보유도시 강화. 상대의 부동산을 인수할 수 있어요. 도시 강탈.
인수해서 컬러 독점을 하겠다. 하하, 무시하지 말라고 2억이 했다고. 나의 작전이 천천히 진행되고 있고. 근데 내가 파산 직전이라는 말씀. 제발 구성모야, 나한테 돈을 줘. 몇 시간 지나면 자동주사야.
10.
이 땅 있는 거니? 저거 땅 있는 것처럼 안 보이는데!
9.
야, 이거 또 좋아해! 하지 마!
3.
돌아!
토네이도 발동.
야! 네! 야, 네, 와, 감사! 쏘리?
내 카드 획득.
다음에
5.
오! 상대 그래서 몰립을 얻었다.
현지 2개 정보 통행료 상승.
아, 베를린을 다시 네가 얻었군. 저기 다시 마의 땅이 됐는데?
4.
감옥으로 가지 않으면 좀 위험하겠어.
내 턴.
이걸 추천한다는데.
9.
하하하!
도시 정보.
오, 사기구만. 부동산 강탈! 부동산을 뺏었다!
6.
이거 사기 아이템 아니야?
보유도시 강화.
높은 숫자!
8.
그렇지, 탈출!
9.
불쌍한 저 구성모.
보유도시 강화.
성모야, 미안해. 성모야, 괜찮니? 괜찮아. 여긴 아주 좋아.
7.
<laughs>
내 턴. 스킬.
뭔가 좀 이상한 것 같다.
7.
그래, 뭔가 좀 이상하겠지.
보유도시 강화.
3천만 원이라니. 으아, 쟤 어쩌다가 10억이 된다.
7.
어? 우와! 말도 안 돼! 9억이라니! 아싸, 이겼다. 이렇게 이길 수 있어요. 야, 우리 집 쩌네. 우리 집 개자림. 네, 이렇게 이길 수 있어요. 자, 다음은 확인. 누가 봐도 뭔지 아시겠습니까? 캐릭터 강화래 캐릭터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점이 이렇게 나오면서 4성이 만들어질 겁니다.
사성 린웨이.
아니, 뭐 이렇게 리레이만 많이 나오냐? 나 지금 리레이가 두 개가 있어요. 아, 섭섭하다.
스킬 카드 확인.
아, 스킬 카드 못 뽑네.
캐릭터 확인.
캐릭터 뽑기 그러면 하겠습니다. 아, 아마 안 좋은 캐릭터 나올걸?
이온.
오, 그래, 삼성이요. 그래도 괜찮은. 그나마 괜찮아. 오, 이 토아 괜찮은데? 토아 괜찮아 보여. 어차피 뭐 똑같은 리네이가 두 개나 있. 아, 여기 있구나. 아, 여기 있구나. 아, 3이 좋지. 1 안 돼. 3이 더 좋아.
스킬 카드 확인.
오.
우편이 왔어요.
뭐다.
둘자.
좀 강화되는
너무 셌나?
끝.